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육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칠 장입니다. 십칠 장에는 므낫세 지파에 대한 땅 분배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바와 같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모두 요셉의 아들들이죠. 다시 말하면 요셉의 자녀들에게 주신 땅 이야기가 십육 장과 십칠 장의 이야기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가나안 전체의 땅 분배에 관한 지도를 보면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므낫세 지파는 이미 요단강변 동쪽 북부 지역의 땅을 기업으로 물려받았습니다. 거기에 더하여서 서쪽 땅의 어느 부분을 기업으로 물려받으니 가장 넓은 영토를 분배받았다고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바로 중부 지역에 해당합니다. 어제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에브라임 지파와 맞닿은 그 위쪽 지역이 바로 므낫세 지파의 땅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를 합치면 가장 인구수가 많습니다. 영토도 가장 많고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므낫세 지파의 자손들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헤벨의 자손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원래 민수기에 나오는 이야기의 연장선인데요. 슬로브핫이 아들이 없이 죽게 되자 그 딸들에게 유산 상속을 요청했던 일이 있죠. 당시로서는 매우 혁명적인 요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성들에게 유산 분배가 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다는 것 여러분도 잘 아시죠? 놀랍게도 슬로브핫 딸들의 적극적인 요청에 대하여 하나님은 허락하여 주셨고 모세도 그들에게 땅을 유산으로 물려줄 것을 약속하였죠. 그 모세 때의 약속이 오늘 십칠 장에서 여호수아 때에 성취되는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의 영토가 상당 부분 겹치는 곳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두 지파를 요셉의 아들로 보았기 때문에 초기에는 그 구별이 명확하지 않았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것은 그렇게 많은 영토를 물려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자손들이 땅에 대하여 불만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었다는 것. 그래서 더 많은 땅을 요청하는 장면이 후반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막을 한번 살펴볼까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만으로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들은 여호수아에게 요청합니다. 우리가 두 형제인데 한 분깃으로 계산을 한다면 그것은 불공평하다. 자신들이 더 많은 땅이 필요하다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청이 적극적인 자세, 긍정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적극성을 뛰어넘어서 과욕을 부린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여호수아는 스스로 개척하여 영토를 넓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답변을 살펴보면 점잖게 거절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하다면 너희들이 스스로 쟁취하라고 하는 강력한 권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시 또 요청을 하지요. 요셉 자손이 이르되 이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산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그들이 개척할 땅들에는 이미 강력한 세력들이 남아있고 또 토지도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어서 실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간절하게 구한다는 것과 욕심을 내는 것의 차이를 혼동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고 두드리고 찾으라고 말씀하시면서 간절하게 요청하는 것의 소중함을 가르쳐 주신 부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no라고 대답했다고 해서 금세 풀이 죽고 모든 것을 포기한다면 그는 아마 누릴 수 있는 것이 매우 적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우에는 아무리 간구하고 부르짖어도 절대 들어주지 않으시는 경우가 있지요. 어떤 때일까요? 그것이 옳지 못할 때, 그것이 나에게 필요한 것이 아닐 때, 그리고 욕심으로 구할 때, 그럴 때는 아무리 적극적으로 구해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요셉의 자손들이 여호수아에게 부탁한 것은 어느 것에 해당될까요? 그들의 요청은 다른 지파들이 보기에도, 여호수아가 보기에도, 하나님이 보기에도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 그들은 이미 많은 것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수많은 지파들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날 때까지 더 지켜봤으면 어땠을까요? 아니면 다른 지파들에게 돌아갈 것을 더 먼저 생각하는 성숙함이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여호수아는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이 말 속에는 어떤 것을 갖기 원하기에 앞서서 그것을 원할 만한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메시지로 해석합니다. 그것을 너희가 정말로 갖고 싶다면 그것을 위해서 도전하여라. 그것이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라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믿음을 확고히 하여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은 그 뜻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다는 뜻이겠죠? 그렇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도전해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희 스스로 너희들의 믿음을 점검하고 그것이 도전할 만한 것인지를 판단하고 하나님의 승낙과 보호하심 가운데서 도전하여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넓은 것을 차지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죠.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덕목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는 바로 절제하는 것입니다. 절제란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힘입니다. 유익과 만족을 유보하는 것 또는 양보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공공의 선을 위해서, 이런 성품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것이 여러분에게 필요하고 갖기 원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가질 만한 영성과 태도와 준비가 먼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므낫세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와 더불어서 요셉에게 주신 큰 복을 누렸습니다. 요셉과 같은 인생의 주인공으로 저희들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더불어서 우리 안에 있는 끝없는 욕심을 잘 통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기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생각할 수 있는 배려하는 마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